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월 18일 경기를 마지막으로 시범 경기 일정도 마무리됐고요. 이 시점에서 기자들은 물론 야구 전문가들이 앞다투어 내놓고 있는 2025년 시즌 예상 순위에 롯데의 이름은 5위 안에 불리지 않고 있습니다. 주로 7위나 8위에 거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25년 시즌을 준비하면서 이렇다 할 전력 보강이 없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 분석이고 예상들이지만 기분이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전지적 롯데팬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래도 공은 둥글고 긴 시즌에 돌입하게 되면 모두의 예상을 깨고 롯데가 잘할 거야, 이런 기대감이 있거든요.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롯데 팬들 모두 같은 심정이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시범 경기를 보면서 이런 기대감조차 작아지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롯데 유격수 쪽의 불안한 수비력입니다. 롯데는 2024년 시즌 무려 22개의 실책을 한 박승욱을 2025년 시즌에도 주전 유격수로 낙점한 상태입니다. 이건 박승욱이 유격수로서 너무 뛰어나서가 아니라 현재 시점에서 박승욱을 뛰어넘을 만한 유격수가 없어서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2호존을 바꿔 키우는 것을 원합니다만 현장의 생각은 어디까지나 다른 것 같습니다. 여튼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실 내용인데요. 롯데 유격수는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매 시즌 약점으로 분류되기에 이르렀을까요? 아주 단순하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야구는 잘하는 선수가 잘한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른바 야잘잘이라고 하죠. 이런 야잘잘을 쉽게 찾아내는 방법은 신인 드래프트에서의 지명 순번을 보는 겁니다. 지명 순번이 빠르면 빠를수록 야잘잘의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건데요. 이런 단순한 논리를 무시할 수 없는 것이 현재 KBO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들에게 대입해봐도 상당히 높은 확률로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유격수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3년간 유격수 수비 이닝 기준으로 KBO 리그 각 팀의 넘버 1, 2, 3 유격수 자원과 이들의 지명 순번을 정리해봤습니다. 노란색은 1차를 포함해서 전체 10순위 이내 지명인 선수들이고, 파란색은 전체 11위에서 20순위 이내 지명 선수들, 그리고 녹색은 전체 21위부터 30순위 이내에 지명한 선수들입니다.
각 팀이 소위 최상위 지명권을 쓴 선수들이라는 이야기죠. 주요 선수들을 보면요. LG는 오지환을 2009년 1차로 데려왔고 이영빈을 2차 1라운드 전체 7순위로 지명했습니다. KT는 자체 지명은 아니지만 2009년 삼성이 1차 지명했던 김상수를 주전 유격수로 쓰고 있고 2014년 2차 2라운드 지명에 장준원도 있습니다. 두산은 2016년 1차 지명의 박준영, 2021년 1차 지명의 안재석, 그리고 2014년 2차 2라운드에 박계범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2025년 1라운드 전체 6순위로 박준순까지 품었습니다. NC는 2021년 2차 1라운드 전체 6순위에 김주원이 주전이고 키움의 2021년 2차 1라운드 지명 출신의 김휘집도 있습니다. 삼성은 2022년 1차 이재현, 2차 1라운드 김영웅의 성공에 힘입어서 2025년 2라운드 전체 13순위로 심재윤도 데리고 왔습니다. 한화는 FA로 심우준을 데려왔고 2012년 1차 하주석, 2015년 2차 3라운드 지명에 이도윤이 뒤를 받치고 있습니다. SSG는 2017년 2차 2라운드 지명에 박성한이 주전이고 2016년 2차 3라운드에 안상현이 백업입니다. 기아는 예외적으로 2014년 2차 5라운드 전체 50순위의 박찬호가 주전이고 2020년 2차 2라운드의 홍종표, 그리고 2020년 2차 1라운드에 박민이 있습니다. 키움은 2014년 4라운드에 김태진이 주전이고 2024년 2라운드 전체 16순위에 이재상이 있는 상태에서 2025년 드래프트로 2라운드 전체 11순위로 염승환까지 데려왔습니다. 대부분의 팀들이 최상위 지명권을 아낌없이 유격수에게 썼고 그 결과 이들이 현재 시점에서 팀의 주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롯데는 어떨까요? 2024년 3라운드 전체 23순위의 이호준이 가장 높은 순번이고 2022년 2차 3라운드 전체 28순위의 김세민이 뒤를 따르고 있을 뿐 전체 10순위 이내, 전체 20순위 이내의 선수가 없습니다. 이건 단순히 최근 롯데의 경향이 아닙니다. 1990년 이후 롯데의 주요 유격수들의 지명 순위입니다. 1차는 물론이고 2차 1라운드 지명권을 유격수에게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야구에서 가장 어려운 포지션이라고 하는 유격수는 어지간한 재능으로는 프로 무대의 높은 벽을 넘기 힘들다는 것을 생각하면 당에 가장 뛰어난 야수에게 과감하게 가장 비싼 지명권을 행사하는 과감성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나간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는 달랐으면 좋겠는데요. 유격수 포지션을 자체 생산으로 메꾸기 원한다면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마침 2026년 드래프트에 1라운드 지명이 유력한 유격수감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